아빠, 아빠.
맞아.
아, 울어.
돌아갑시다. 난 요거 씻고 입술 발랐을 때. 빵꾸 없는 찐빵, 팥 없는 붕어빵.
저희가 크리스마스 때 산타 할아버지가 독감을 주고 가가지고 남편이랑 저랑 A형 독감, 그리고 다인이는 아데노바이러스 걸려가지고 세 명이 다 같이 아팠거든요. 근데 지금은 많이 다 나아졌고, 특히 다인이가 열도 안 나고 가래도 없고 괜찮아졌고, 남편도 괜찮아졌고 저도 괜찮아졌는데 저는 아직까지 기침이 좀 심해요 지금.
그치, 그치.
그래서 혹시나 모르고 또 A형 독감이 전염성이 또 심하, 심하다 보니까 저는 아직까지 마스크를 계속 끼고 있어요. 남편은 지금 수염 면도를 안 해가지고 <laughs> 자체 모자이크, 저의 편의성을 위해서 마스크를 <laughs> 착용해줬어요.
진짜.
해!
나,
오늘이 이십구일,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금요일. 주말은 또 정신없이 흘러갈 것 같아서 남편이랑 이렇게 둘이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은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연말정산 질문을 제가 몇 개 적어봤는데, 첫 번째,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나는 다 행복했는데 다인이가 나를 아침에 깨워줬잖아. 뽀뽀로 깨워줬잖아. 근데 빼-, 뽀뽀로 깨워주기 시작한 첫 번째 날, 그때가 제일 행복했어.
음, 음,
진짜 생각지도 못하게 자고 있는데 갑자기 다인이가 엄마 하면서 뽀뽀 하면서 막 이렇게 깨웠잖아.
어.
그때가 너무 행복했어.
아, 그거 하니까 생각났다. 나 깨울 때, 다니가 막,
아빠, 아빠.
다니가 진짜 깨구리 같은 목소리로 갑자기 그냥 처음에 맨날 놀다가 아빠 아빠 하다가 아침에 깨우는데 진짜 차분하고 진짜 뭐지 그냥 뭐, 어, 천사처럼 와가지고 자고 있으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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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깨우는데 진짜 와 그때는 자다가 진짜 그냥 웃으면서 일어났어 나도.
천사처럼. 맞아. 어.
그때랑 다인이가 퇴근하고 왔는데 아빠 하고 와가지고 내 다리에 안길 때
그때 행복하다.
어, 그때가 아마 다인이가 크면서 뭔가 나한테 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해줄 때.
어.
그리고 다인이가 다인이 누구 딸 하면 아빠 딸, 다인이 누가 제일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하면 아빠 할 때.
아니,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라고. 나는 뭐 없어? 나는 한 가지만 말했잖아. 한 가지 말해야지. 가장 행복했던 순간.
이거 어떻게 우유를 가려?
나는 가렸잖아, 지금.
그러니까 요거는 그때가 가장 행복했던 거고 나는 이때 이때 이때가 가장 행복해서 어떻게 우유를 못 가리겠어.
아, 그 다음. 놀러 갔던 것 중에 가장 좋았던 곳. 우리가 많은, 많은 데 가진 않았는데, 그 중에 좋았던 데가 나 해운대 수목원. 공원 같은 데 산책 가는 걸 좋아하는데 해운대 수목원은 엄청 넓기도 하고 양같이 동물도 있고 그래서 계절마다 가고 싶었다 할 정도로 좋았어.
거기가 도심이랑 엄청 크게 떨어져 있지 않지만 조금 떨어져 있잖아.
응,
그러면서도 주차할 곳도 진짜 많고 아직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가면은 진짜 널널하게 구경할 수 있잖아.
응, 응, 맞아, 맞아.
그게 좋았어.
어. 그러면 가장 맛있게 먹었던 음식. 봉화 가서 고기 구워 먹은 거.
어, 나,
오, <laughs> 아, 아버지랑 둘이 갔을 때.
어, 단둘이 갔을 때 그때 뭐 진짜 아빠랑 진짜 많이 먹었거든.
어, 어,
그때 양념도 안 치고 그냥 고기만 계속 구워 먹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맞네, 그게 진짜 맛있었다.
어.
고기가.
우리 둘 다 봉화에서 고기 구워 먹었을 때. 시기는 다르지만. 다음, 올해 자신을 가장 웃게 한 사람은? 이건 똑같이 대답- 대답할 것 같아. 하나, 둘, 셋. 다인이.
다인이. 응,
그 다음, 올해 가장 많이 들은 노래. 다인이 재울 때 자장가.
응, 그거 아니면 까투리.
인정? 어. <laughs> 낮잠 잘 때랑 밤잠 잘 때 노래를 듣고 자니까 그게 제일 많이 들었을 것 같아.
무엇인가.
서로가 가장 이뻐 보였던 순간은?
난 요거 씻고 입술 발랐을 때?
어? 그랬던 적이 몇 번 없잖아.
그러니까 몇 번 없으니까 그때가 가장 이뻐 보였던 거야.
나는 다인이 재우고 딱 나왔는데 거실이 치여져 있고 여보가 얌전히 소파에 누워가지고 티비 보고 있을 때.
꼭 얌전히 누워 있어야 돼?
어, 거실도 치여져 있어야 되고 꼭 얌전히 누워 있어야 돼.
오늘 좀 괜찮겠네.
어, 오늘 괜찮았어. 올 한 해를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나는 올해가 다사다난했다. 뭐 아빠도 돌아가시고 다인이 돌잔치도 했고 나 쌍꺼풀 수술도 하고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안 올라가지고 막 고민하다가 쇼츠 세 개씩 하자 갑자기 미쳐가지고 막 하다가 어 좀 오르네? 했는데 또 안 올라 해가지고 또 좌절했다가 아 두 개씩 하자 해가지고 했는데 구독자가 쫙쫙쫙쫙 올랐지. 그래서 딱 오천을 딱 찍었잖아.
그치.
딱 목표했던.
맞아. 원래 한 천사백 정도였는데 갑자기 한 오천까지 올라왔지.
어, 맞아. 어, 맞아. 그래서 올해, 아, 올해 가기 전에 오천 찍고 싶은데 했는데, 진짜 십이월 전까지는 파바박 오르다가 갑자기 또 안 올랐어, 십이월 달에.
음.
그랬는데 또 며칠 전에 갑자기 크리스마스 때인가? 그때 쭉 오르더니 오천을 탁 찍었지.
어, 다사다난했는데 그만큼 뭔가 좋은 일도 많고 뭔가 좀 안 좋은 일도 있긴 했는데 우리 또 올해 이사를 왔잖아, 여기로.
어, 맞아. 이사를 왔지.
그, 그 이런저런 행사도 많고 이사도 들어오고 그리고 이사 들어오면서 뭐 가전도 사고 이것저것 사고 바꾸고 하면서 들어온 것도 있지만 빠져나간 게 많다.
돈?
어, 어, 그치. 빠져나간 게 많은데 이제 이사 온 지 이제 딱 반년 됐잖아.
응,
반년 동안 돈이 계속 안 모였어.
그치.
그래서 뭔가 좀 올 한 해를 정리하자면 어, 선뜻 딱 보면은 어? 맛있어 보이지만 빵꾸 없는 찐빵, 팥 없는 붕어빵 약간 그런 느낌? 빵꾸가 나요, 빵꾸가. 이사하고 나서부터 이런저런 행사도 많고 이게 뭔가 아, 물론 이사하고 왜 또 이게 뭐 자가가 아니라 전세인데 또 대출도 끼어 있고 또 관리비도 더 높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그것뿐만 아니라 이사 들어오고 또 돈 나갈 게 많더라고요. 매달 매달 빵꾸가 나가지고 돈이 안 모여요.
올 한 해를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laughs> 앙꼬 없는 찐빵이었다. 그 다음에 다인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여기 보면서 해. 영상편지. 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언제쯤 다인이가 이 영상을 보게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엄마 아빠가 많이 부족해서 뭔가 해주고 싶은 건 많은데 못 해줘서 미안하고 더, 더 사랑해주고 싶은데 그걸 못 해준 것 같아서 왜 그래, 나도 눈물
<laughs> 여보, 왜 나 울려?
나도 눈물 <laughs> 울지 마. 아, 왜 우냐고.
아니, 왜 울려?
왜 휴지를 두 장씩이나 써? 한 장만 써. 어, 왜 울어. 엄마 아빠가 주는 사랑보다 너무 잘 커주고 너무 이쁘게 커서 고맙고 앞으로 엄마 아빠가 더 노력할게. 사랑해.
근데 나도 똑같은 생각을 했어. 우리가 해주는 거에 비해 다인이가 너무 잘 크고 있는 거야, 지금. 진짜. 그런 거 볼 때마다 너무 놀랍고 고맙고 그렇거든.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laughs> 그만 울어.
다인아 진짜 엄마 아빠한테 와줘서 너무 고맙고 엄마 아빠가 최선을 다하긴 하는데 많이 부족할 거야. 그런데도 이렇게 잘 커주고 엄마 아빠를 이해해주고 기다려주고 <laughs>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laughs> 오히려 네가 우리를 키우는 거야.
그치, 약간.
생각해보면 우리는 막 할 거 하면서 다인이한테 기다려 하는데 다인이는 다 기다려주는데 우리는 <laughs> 맨날 요구만 하고 약간 그런 것 같아. 그냥 그런 거 봤을 때 그냥 다인이가 우리를 오히려 키우는 것 같고 그래서 너무 고맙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많이 안 아프고 씩씩하게 잘 웃고 잘 커져서 너무 고맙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앞으로도 잘 먹고 잘 자고 잘 놀고 어? 그렇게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아프지만 않고 씩씩하게 잘 커졌으면 좋겠어.
맞아.
사랑이 가득가득 담긴 사랑이 넘쳐나서 사랑을 나눠줄 줄도 알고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도 아는 그런, <laughs> 그런 아이로 이천이십사 년도 컸으면 좋겠어.
필요 없고 진짜 안 아프고 건강하게만 컸으면 좋겠어. 안 아팠으면 좋겠어.
맞아. 악수 한번 하시죠. 이천이십삼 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이틀 남았거든요. 이틀 뒤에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또 새로운 해가 또 시작되는데 이천이십사 년 목표나 다짐 있으신가요?
일단 내가 하루에 계획했던 거를 다 하고 남은 시간에 좀 내 자유 시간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하루들로 삼백육십오 일을 좀 많이 채우고 싶은 게 내 목표이지.
음, 그럼 부지런해져야겠네요.
그치,
음, 일단 나는 부지런해지기, 살 빼기, 둘째 갖기. <laughs> 왜 미동도 없어? <laughs> 유튜브 구독자 일만 명 달성하기, 집 깨끗이 청소하기, 미루지 않고 매일매일 조금씩 하다 보면 이렇게 몰아쳐서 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그게 또 쉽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부지런해지면 청소도 하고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하고 그럼 살도 빠지고 이게 착착착 될 거니까 일단 제일 큰 거는 부지런해져야지 모든 게 샥 잘 된다. 제 목표는 그렇습니다. 우리 둘 다 부지런해지면 되겠다, 그치?
그치,
어. 아, 그래서 이렇게 남편이랑 이천이십삼 년 연말 정산도 해보고 이십사 년 목표도 한번 얘기 나눠봤는데요. 또 세부적인 목표 버킷리스트는 또 제가 혼자서 사부작사부작 적어봐야겠어요. 이천이십삼 년 또 한 해 동안 저희 채널, 저희 가족 이쁘게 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항상 좋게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덕분에 유튜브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더 다양하고 더 재미있는 저희 가족 일상 같이 공유하고 싶어요. 아, 이천이십사 년에는 나도 쇼츠로 구독자가 많이 생겼고 그래서 쇼츠를 많이 더 활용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치.
지금 다인이로 유입된 구독자가 많아서 연령층도 딱 그 한 사십 대 그, 그쯤이 제일 많고 또 그분들은 긴 영상을 보는 분들도 있는데 잘 안 본단 말이지. 그리고 그분들은 또 애기한테 관심이 많은 거고.
그래? 그치.
근데 우리가 유튜브를 길게 하려면 구독자가 우리 나이 또래거나 우리한테 관심이 많아야 돼. 그래서 우리 둘이 할 수 있는 그런 쇼츠 컨텐츠를 하나 하고 싶어. 근데 이걸 꾸준히 매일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니까 또 한정적이거든?
응. 어, 응.
집에서 하면서 일상생활을 하면서 돈 별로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게 뭐냐 생각해봤는데 요리야, 요리.
색다른 맛을 줘야지.
아, 여튼 그래가지고 쇼츠 컨텐츠를 좀 더 만들어보고 유튜브를 키울 생각을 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누가 또 댓글을 달아줄지 모르겠지만 보고 생각나는 아이디어가 있으면 추천을 받아서 우리가 그걸 하면 되잖아. 머리 한 개, 두 개보다는 여러 명이 더 좋으니까.
음, 저희가 어떤 걸 하면 괜찮을지, 보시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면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걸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정말 감사드렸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꾸준히 꼭 매주 매주 영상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절 한번 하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한 번 더. 뽀로로 틀어줘 라고 해봐. 나 뽀로로 보고 싶어. <laughs> 엄마가 해줄게. 자. 나왔다. 우와, 뽀로로 볼까? 좋아. 좋아. 자, 보자. 아이, 시원하다. 다 시원해? 아.
아마도.
오, 됐다. 한 번 더 해주세요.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잘한다.
어.
<laughs> 잘한다.
땡땡 할 때도 가가 뿌. 음. 둥둥둥둥둥둥.
일로 와, 여기야, 일로 와.
급하다, 지금 급해.
자, 두 손, 그렇지. 꽉 잡아.
야, 많이 돌아나서 이제 잘, 잘 넘어가겠는데. 와, 나 분이.
어. <laughs> 맛있어?
어디 가로? 에헤이. 에헤이. 할매 다인이 봐요. 저지레 다 해요.
<laughs>
지금 이렇게 누가 그랬어? 아니야, 빨리 담아. 바구니에 담아. 에이, 잘한다.
오, 빼네.
에헤이, 다 남겨보고.
동동동 대문을 열어라. 남남남 대문을 열어라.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짠! <laughs> 다인아, 숙여야지.
뿌이.
뿌이. 하트.
하트. 손가락이 안 보여요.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우리 아가야는 엉덩이 주사 놔줄까요? 여기가 아파요? 어, 여기 주사 놔줄게요. 아직 안 났는데요? 이제 놀 거예요. 아파도 참아야 돼요.
꼭 저런 사람 있더라.
자, 놓습니다. 주사 놓을 거예요. 자, 참으세요. 어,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어머, 미쳤다. 미쳤다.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간만에 뛰었네. 와, 씨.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아, 아. 다인아, 바다 보러 가자. 우리 어제 바다 보러 나가기로 약속하고 잤지. 까꿍.
공룡의 커피. 아, 눈 떠봐. 진짜 다 올라왔어.
진짜 웃긴다.
돌아갑시다.
네.
원숭이!
저.
원숭이! 여기 끼, 여기 끼. 결국 원하는 대로 가네.
하나 여기 봐봐. 이거 뭐야? 토끼야?
아니, 얼굴에 뭐야?
와우, 이거 봐.